예, 서울 강남의 한 성형외과에서 이십 대 여성이 수술을 받다가 심정지로 뇌가.
눈밑 지방흡입 성형외과에서 수술을 받던 이십 대 중국인이 숨졌습니다.
환자들이 우리를 믿고 안전하게 수술 받을 수 있도록 체계적인 시스템을 갖추었습니다.
환자분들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며 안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안전한 시스템, 우리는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수술 시에는 안전이 최우선이니까요.
수술이 끝난다고 끝난 게 아닙니다. 전문의가 직접 케어하는지 환자분들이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나를 위한 거니까.
우리는 분야별로 전문 의료진의 협진 시스템과 일 대일 밀착 책임 전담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긴급 상황에 대비한 첨단 안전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기간 횟수 제한없는 안심 애프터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름다움과 행복뿐만 아니라 안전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우리가 함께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하겠습니다.